안녕하세요. 이종태 행복티비입니다. 물 건강 상식과 제대로 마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세상에서 적당히라는 단어가 가장 어렵다고 합니다. 건강상식이라는 책을 보니까 물 일 리터는 못 마셔도 맥주 일 리터는 충분히 마실 수 있답니다. 맥주는 장에서 흡수가 빠르고 이뇨작용으로 빨리 배출됩니다. 물은 소장이나 대장에서만 흡수됩니다. 체내에서 흡수되는 스피드 차이에 있습니다. 체온 일 도 올리면 면역력 다섯 배 높아진다는 책에는요, 수분 과다 섭취는 해로우니 적당히 마셔야 한다. 최근에 혈액을 맑게 하기 위해 가급적 많이 마시고 하루 이 리터 섭취하라고도 합니다. 물도 체형과 체질이 다르니 지나치면 모자람만 못하다. 수분 과다 섭취는 장마 때처럼 몸이 습해진다고 합니다. 습하면은 냉해지죠. 냉수, 통의 삼각관계는요. 첫 번째, 냉방에 들어가거나 냉수를 마시면 머리가 아프죠. 두 번째, 비에 젖으면 몸이 차가워지고 감기에 취약해지죠. 세 번째, 콧물, 재채기, 식은땀, 구토, 잦은 소변은 냉기 배출의 몸부림입니다. 네 번째, 비가 오면 요통, 관절도 쑤시죠. 따라서 지나친 수분은 저체온을 유발하고 저체온은 통증까지 유발한다. 체내 물 과다로 인한 병을 살펴보면요. 재채기, 콧물, 결막염, 눈물이죠. 알레르기, 아토피, 대상포진 전부 수분 배출 자구책이라고 합니다. 녹내장, 현기증, 이명, 대상포진도 과다 수분 배설 자구책이다. 그런데 지나친 물은 냉증을 불러 면역력까지 떨어뜨린다고 합니다. 생활건강 사용설명서 책에는요. 체내 물 부족으로 인한 병을 살펴보면 첫째, 비만. 갈증은 배고픔으로 표현되어 많이 먹게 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변비. 배설기관 물 공급 부족입니다. 여성 사십 퍼센트가 변비래요. 세 번째, 골다공증. 물이 부족하면 뼈에 에너지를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고혈압. 음주는 물 소모가 많아서 고혈압을 잘 일으킨대요. 물과 같이 이뇨작용으로 빠지죠. 다섯 번째, 기관지 천식이라든가 각질, 두통, 무기력, 짜증 등도 체내 물 부족 현상입니다. 체내 물이 부족하면 나타나는 증상은요. 특별한 이유 없이 피곤하다. 두 번째, 뇌혈관 팽창으로 갑작스레 상기되는 느낌이 들고, 세 번째, 짜증스럽고 공연히 화가 나고 집중력이 떨어질 때 이것도 물 부족 현상입니다. 네 번째, 머리가 무거워지고 바다, 강, 물줄기 같은 꿈도 꾼대요. 물 마시는 좋은 습관. 첫 번째, 생수는 컵에 따라 마시고 입을 대야 한다면 한 번에 마시라. 세균 때문에 그렇다. 노약자나 환자인 경우가 이렇죠. 두 번째, 혈압약은 나트륨 배출을 위해 소변량이 증가하니까 물을 더 마시라.
세 번째, 신경 스트레스 집중하면 입이 마르다. 이때도 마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갈증 나기 전에 마시고, 다섯 번째, 오줌이 노랗다면 이미 탈수 현상입니다. 따뜻한 물 여섯 잔의 기적이란 책을 보니까 온수가 몸에 좋은 이유, 노화 및 주름살이 생기는 게 수분 감소와 체온 저하가 원인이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해결하는 것이 온수를 마시는 것이다. 따뜻한 물은 혈압약과 같은 효과를 얻는답니다. 추우면 적정 체온 유지를 위해 신진대사가 활발해져 소변이 많아진대요. 하지만 추우면은 물을 덜 마시니까 겨울철에 혈압이 더 오르죠. 온수를 꾸준히 마셔도 혈압은 오 내지 십오 정도 낮출 수 있답니다. 찬물은요, 입에 넣고 혀 가글만 해도 마시는 효과가 있답니다. 감기, 냉증, 배탈로 찬물을 마시면 안 되는데 간절할 때가 있죠. 이때는 찬물로 입만 헹구고 뱉어라. 혀 가글만 하고 넘기지 않아도 마신 효과를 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찬물 욕구의 팔십 퍼센트가 혀에 있기 때문입니다. 다산 정약용이 한 이야기입니다. 음식이 주는 기쁨은요, 하잘것없는 육신의 잠깐 사이의 즐거움이라고 합니다. 아무리 맛난 음식이 맛이 있더라도 혀끝에서 목구멍에 도달하는 육, 칠 센티미터 사이가 고기쁨일 뿐이다. 이 육 센티미터를 위해 사람들은 무슨 짓이라도 할 기세다. 배설될 때 똑같아진 음식을 위해 우리가 목숨을 걸죠. 근거 없는 불신이 이데올로기가 된 것이 참 많죠. 수돗물도 그렇고 나쁘다고 누명신 음식의 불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누명신 음식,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삼일 조선일보 나온 기사를 요약했는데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라드유, 돼지기름 정제유. 이것은요, 식물성 기름보다 훨씬 건강하답니다. 라드유 백 그램에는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이 오십육 그램, 포화 지방이 삼십구 그램, 불포화가 훨씬 많죠. 그 다음 비타민 D도 하루 권장량의 백 그램에 네 배나 더 들어있답니다. 국내 돈가스, 연돈 이런 등에서 맛 비법으로 라드유를 쓴다고 뜨고 있습니다. 두 번째, MSG. 평생 섭취해도 안전하다고 이천십 년에 이미 발표한 내용입니다. MSG가 화학 조미료라 낙인 찍힌 것은 식품업체 간 경쟁에서 비롯되었대요. 불신이 시작된 광고 카피는요, 우리 회사는 MSG를 전혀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래서 대박 터뜨렸대요. MSG 헬리코박터로 손상된 위 점막까지 보호해준다고 합니다.
월 판매량 미온맛 소금 팥국수 삼십만 개 이상, 미온라면 오십만 개 이상 최근에 미온이 뜨고 있습니다. 세 번째, 커피입니다. 커피는 해롭지 않다. 하루에 세 잔 내지 다섯 잔은 건강에 전혀 무리가 없답니다. 오히려 간암, 간기능, 당뇨병 개선에 효과가 있고요. 추가로 노화 방지, 치매 예방에도 순기능이 있답니다. 네 번째, 흰설탕입니다. 흰설탕은 표백 체력에 되었다. 이만 오해라고 합니다. 오히려 착색물질과 불순물을 더 제거한 결과래요. 갈색 설탕은요, 그 제거할 때 나오는 정제 시럽을 더 첨가한 것이래요. Think Again이라는 책을 보면은 그때는 맞지만 지금은 틀린 게 이렇게 많다는 걸 알아채는 것이 배움이라고 했습니다. 식욕 부진 노약자에게는요, 조미료나 단순당을 넣어서라도 먹게 하는 게 좋습니다. 채식주의자도 암에 걸리면은 고기를 약처럼 먹어야 합니다. 채식이 곧 건강식이다. 세상에 나쁜 운동은 없다. 이 믿음도 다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유독 한 번 박힌 생각만큼은 정말 바꾸기가 쉽지요. 그게 인간입니다. 따라쟁이가 결국 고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등이 일 등의 강점을 끊임없이 벤치마킹하고 또 일 등은요, 이 등의 강점을 무시한다면 판도는 바뀔 것입니다. 건강한 물 마시기 따라하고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건강하게 물 마시는 방법, 많이도 적지도 않은 적당히를 강조했습니다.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